청년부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십칠 기들한테 하고 싶은 살 때는 제가 봉사활동도 제대로 안 하고 참여하는 거 되게 부담스러워 했는데 그 시간을 참여 못한 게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때 열심히 해볼 걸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모두 청년 모두 다 같이 이제 힘써서 하나님 영광 높이고 더욱더 성장해 있는 그런 한 청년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정재야, 드디어 가는구나. 어, 조심히 잘 다녀오고 어, 가서도 신앙 잃지 말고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고 말씀 붙잡고 건강하게 군생활 잘 마치고 돌아오기를 기도할게. 정재 화이팅!
할렐루야. 정재, 정재 형제님, 어, 군대 몸 건강히 잘 다녀오시고 있는 곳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. 어, 기도하겠습니다. 네, 할렐루야. 잘 다녀오세요.
정재야 안녕. 상아 누나야. 어, 이제 너가 월요일이면 군대 가게 될 텐데 가서 진짜 건강 조심하고 군대 가 있는 시간이 정말 정재에게 비전과 믿음 성장을 위한 귀한 시간이 되길 더 기도할게. 조심히 잘 다녀오고 안녕.
정재야 안녕. 나 지훈이야. 항상 군대 가서도 건강하게 잘 지내야 돼.
안녕 정재야. 아프지 말고 군대 잘 다녀와. 누나가 기도할 거야. 알지? 안녕. 안녕.
정재야, 군대 가자! 상우야, 결혼하자! 와!
정재 안녕. 잘 갔다 오고. 전화 많이 해. 많이 받아줄게. 편지도 쓸게. 안녕.
정재야, 해병대 잘 다녀오고 휴가 나오면은 형한테 꼭 연락 줘. 형이 총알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있을게. 다치지 말고.
정재야 군대 잘 가. 화이팅!
정재야, 일단 미안하다. 형이 이래서 널 챙겨주지 못해서 여기까지다. 군생활 잘하고 오고, 어, 군대 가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어, 잘 믿음 잘 이끌고 가. 어, 너만 믿는다. 휴가 나와서 보자.
정재 오빠, 날씨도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몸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. 기도할게요.
정재형, 군대 잘 다녀오세요.
정재야, 군대 잘 갔다 오고 몸 조심하고 군대에서도 믿음 변치 않길 바래. 안녕, 잘 갔다 와.
정재 오빠, 몸 건강히 군대 잘 다녀오세요. 화이팅!
정재야, 기다리고 있을게. 군대에도 하나님은 계실 거라 믿는다. 안녕.
정재야, 군대 잘 갔다 오고.
잘 갔다 와.
몸 건강히 잘 다녀오도록 기도할게. 빠잉.
정재야, 사랑해.
정재야, 항상 몸 조심하고 잘 다녀와. 내가 연락할게.
정재야, 군대 가서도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고 몸 아프지 말고 건강해. 사랑해.
정재야, 또 추운 날에 군대 가는구나. 가서 몸 다치지 말고 잘 다녀오고 휴가 때 또 보자꾸나.
정재야, 진짜 사랑한다. 어, 너무 우리 구역 구역원이었는데 이렇게 떠나보니까 진짜 미안하다. 사랑하고 자주 연락하자, 이 자식아.
몸 건강히 잘 다녀오고 그곳에서 믿음 잃지 않고 잘 지켜나가고 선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길 바란다.
잘가 해줘. 잘가. 수아, 수아로. 잘가.
안녕. 알바하다가 너 생각나서 지금 숨어서 한 번 더 찍고 있어. 어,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함께 구역에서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, 그리고 너와 군대를 가도 우리는 한 구역인 게 변치 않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정재 너를 위해서 계속 기도할 거야. 몸 건강이 가장 중요해, 알았지? 조심히 잘 다녀와. 안녕.
어, 정재야, 이렇게 하는 소리 같이 하게 돼서 이제 막 정들어서 되게 좋은데 막상 네가 군대 간다고 하니까 되게 아쉽다. 이제 막 친해지기 시작했는데 너 형 뭐 언제 구- 군대 갈 언제 결혼할지 모르고 뭐 청년부 언제 떠날지 모르겠는데 형이 너 올 때까지 기다리려고. 어, 형 고무신 거꾸로 안 신는다. 사랑한다. 어.
정재야, 나 단장님이야. <laughs> 군대 잘 갔다 오고, 어, 군대, <laughs> 군대 가서 왔을 때 꼭 하늘소리로 돌아오시고요. 네, 가서도 어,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드럼 연습도 열심히 하고 돌아오십시오. 잘 갔다 와, 안녕.
정재야, 군대 잘 갔다 이 년 동안 기다릴게. 화이팅.
형은 안 해도 돼.
갔다 와. 난 더 늙어져 있겠지.
그래, 이놈아. 형이야. 응. 형 잘 나오지? 그래. 충성이다. 그래. 정재 잘 다녀오고 휴가 나올 때마다 그 형한테 연락하면 또 맛있는 밥 한 끼 또 거하게 또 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다녀오십시오. 안녕.
나도 모르게 나, 나도 모르게 다 나가. 멋있습니다. 형 거울 아닙니다. 형 거울, 거울 보는 거 아니에요?
몸 조심해라.
내가 처음에 할 거야.
정재야, 조심히 갔다 오고 휴가 나와. 맛있는 거 사줄게.
나도 사주라.
정재야, 거기 가서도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어, 전화도 자주 하고 밥도 맛있게 먹어. 안녕.
내가 사준 성경책으로 항상 말씀 잘 읽고 건강하게 잘 다녀오렴.
아, 안녕.
잘 다녀오겠습니다. 기도 많이 해주세요.